냉매 충전을 완료하고 있습니다.
오늘도 베라크루즈 이천십육 년 십구만 킬로. 예, 차 수리를 엄청 많이 났어. 근데 이게 보니까 에어컨이 안 돼요. 에어컨이. 어? 에어컨이. 콤프가, 콤프가 죽은 것 같아. 콤프가. 어. 그래서 콤프 새거 갈고요. 한온 재생, 아, 한온 제품으로 새거 갈고요. 제네레이터도 뜯어보니까 제네레이터를 한번 갈았어. 깨끗한 것 같아. 새거 갈았나 싶어가지고 차주분께서 제네레이터를 교환해 주세요 이래 얘기를 하셔가지고 그 제네레이터 뒤에 보니까 뒷꽁다마리에 재생을 갈았어. 재생을. 그래서 차주분이 그냥 막 뜯는 김에 새거 갈아주세요 해가지고 콤프하고 제네레이터하고 교환합니다. 그래서 그냥 뭐 재생이라고 크게 나쁘진 않는데, 근데 재생은 재생입니다. 음, 이제 재생은 새거 갈아, 새거 갈아 끼우면 그냥 그걸, 그걸 잊어볼 수가 있는데, 음, 한 이십만 킬로까지. 근데 재생은 또 조금 또 그거 할 수도 있죠. 그래서 내가 재생을 뭐 그걸 하는 건 아닌데, 근데 저는 제 이제 제 성격상, 어, 새거 항상, 어, 제네레이터도 새거 있고 콤프도 새거 재고 갖고 있습니다. 아예. 그래서 새 걸로 두 개 한번 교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생이 좋아요. 마테이 가푸스 압력이 못 올라오나.
야, 이 베라크루즈 어렵네. 베라크루즈 어려워. 제일 처음에 어, 구미에서 오셨는데 어, 가스하고 플러싱을 하셨대요. 근데 아무 느낌이 없대, 차가. 그래서 이제 예약을 해가지고 저희 집 샵에 오셨는데, 처음에 왔을 때는 이십 몇 도였지? 이십 몇 도라 해가지고 보니까 콤프가 빨, 잘 빨지를 못해. 예? 잘 빨지를 못해. 그래서 콤프를 새 걸 한 개 갈았습니다. 콤프 한 개 갈고, 그 다음에 generator 한 개 갈고, 음, 그래서 플러싱을 했어. 근데 해도 이제 온도가 십오 도까지 떨어져. 근데 에어컨은 저, 이 문제가 없는데, 시스템 공조 쪽 문제가 없어. 근데 십오 도면 더워요. 그래서 실내 온도 조절 액추에이터를 양쪽 두 개 다 같이 갈았어요. 음. 그걸 갈았는데도 조금은 또 조금은 더 떨어졌는데 똑같아. 음. 그 결국에 차를 달려보니까 바깥 공기가 안으로 들어오는 거야. 바깥 공기가 안으로 들어와. 음. 그래가지고 앞에 그걸 막았습니다. 음. 왜? 아니 다시만 다 뜯어야 되는데. 저게 전면 유리 앞 조수석하고 저 오디오 뒤쪽에 전면 유리 위쪽에, 응? 그 액추에이터가 있다고. 그래서 지금 토요일이고 구미에서 오셨고 다른 방법은 없고 에어컨 수리해야 되고, 와. 그래서 앞에 카울카바 떠다가 카울카바 다 앞에 다, 다 때려 막아봤습니다. 다른 지, 지금 현재로서는 해, 해드릴 게 없어. 음. 그래서 아, 일단은 한 육 도까지는 떨어지긴 떨어지는데 조금은 미흡해요. 음. 그런데 냉기는 이제 좋아졌지. 음. 육 도 정도만 해도 충분하긴 한데. 음. 음.
그래서 앞에 공조기 앞에 저 카울카버 뜯어가지고 외부 온도 들어오는 거 다 막아붙습니다. 다 막아붙어. 그래가지고 어쨌든 뭘 했으니까 해결해야 될 거 아닙니까? 그죠? 아니면 다시 방을 다 뜯어야 된다. 이거는 되지도 않아. 예. 오늘 운 좋게 그래도 온도제 액추에이터까지는 부품을 시켜가지고 그걸 작업을 했는데, 음. 그래서 일단은 원인은 한자 실외기, 어, 저게 키포인트였어. 키포인트. 실외기. 음. 저게, 저게 그게 안 되니까, 어. 바깥 공기 안으로 들어오니까, 어, 에어컨이 더운 거지. 음. 아, 오늘 베라크루즈 하면서 진짜 제일 어렵네. 제일 어려워. <laughs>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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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아지는데 목표까지 안 내려가니까, 아, 막 불타고 얼마나 하는지 진짜. 비까지 어제 차주분은 믿고 오셨는데 또 해결은 안 되지. 와, 진짜 오늘 좀 그랬네요. 어쨌든 뭐 에어컨이라는 게 그래 쉬운 것 같아도 어, 하나 하나 찾아 들어가야 되니까 어렵습니다. 참 진짜. 일단은 뭐 근데 원인은 정확하게 이제 나왔으니 공조기라는 걸 알았으니까 이제 답, 답은 한 개밖에 없죠. 요렇게 쓰시든지 아니면 다시 방 다 뜯어가지고 그걸 교환하시든지 둘 중에 한 개라. 그렇게 해가지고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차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밖에 어떻게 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
되는데 뭐. 내가 아까 전에 화물차들 아예 앞에.
자, 진짜 별걸 다 아닙니다. 별걸 다. 컴프레셔, 제너레이터, 온도 조절 액추에이터 두 개, 그 다음에 에어프로 센서까지.